안녕하세요. 오랜만에 CCTV 신제품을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파인뷰 K90 극초 고화질 CCTV 바로 갈게요. 파인뷰 K90 CCTV. 사실 저는 파인뷰라는 브랜드가 블랙박스나 내비게이션만 있는 줄 알았지 CCTV가 있다는 건 몰랐습니다. 그래서 처음 제품을 보고 뭐 블랙박스로 유명한 데니까 화질이나 감지 성능이 좋을 거라 생각했는데 역시나 그렇습니다. 500만 화소 2K QHD 극초 고화질이라는 광고 문구가 과장이 아닌 게 이 정도 스펙이라면 지금 나온 실내용 CCTV 제품 중 고화질 그룹에 들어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동 범위는 좌우 355도, 상하 77도 회전 가능해 주변 상황을 꼼꼼하게 파악할 수 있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만 상하 100도, 110도 이상 움직일 수 있는 제품들에 비하면 상하 77도는 조금 부족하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거치대가 있는 건가? 이 밖에 야간에도 선명한 나이트 비전, 모션 감지와 소리 감지, AI 모션 트래킹과 AI 수면 모드 등이 준비되어 있는데 주로 쓰게 될 기능은 조금 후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품 구성 볼까요? CCTV 본체, 어댑터, 2m 전원 케이블, 고정 브라켓과 나사, 설명서. 와, 설명서가 학습 만화처럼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감성 마음에 들고요. 다른 CCTV와 마찬가지로 마이크로 SD 카드는 별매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용 방법은 마이크로 SD 카드를 넣어주고 CCTV에 전원을 연결하고 파인뷰 홈 앱을 스마트폰에 설치합니다. 앱의 지시대로 해주면 준비는 다 됐고, 저는 여기에 스탠드 거치대를 연결해 좀 더 사람 눈높이와 비슷한 각도로 맞췄습니다. 이 정도면 누가 뭐 하는지 확실히 알 수 있겠죠? 자, CCTV를 거실 적당한 곳에 두고 사용해 보겠습니다. 파인뷰 홈의 기본 화면입니다. 다른 브랜드보다 더 심플한 메뉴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거 좋아요. 일단 화질 좋습니다. 사물 식별 매우 잘 되고 어디에 뭐가 있는지 충분히 알아볼 수 있습니다. 특이하다고 느낀 것은 색감인데요. 다른 브랜드의 CCTV 화면보다 세 가지 색, 그러니까 빛의 삼원색인 붉은색, 녹색, 파란색이 조금 더 도드라집니다. 피부색이 약간 홍조를 띠죠? 다른 장소에서 찍은 화면입니다. 일반 스마트폰과 비교하면 이런 느낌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중간에 방향키를 눌러 화면을 이동할 수 있는데 조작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delay가 아주 없는 것은 아니지만 다른 브랜드에 비해 조금 더 반응이 빠르고 부드럽습니다. 가운데 통화 버튼으로 대화도 가능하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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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영상 녹화도 매우 잘 됩니다. 사진도 당연히 저장 가능해요. 화면 분할을 누르면 CCTV를 보면서 다른 작업을 할 수 있어 편합니다. 저장한 영상과 사진은 아래 메뉴에서 확인하면 되고요. 좌상단 설정 버튼을 누르면 사생활 보호 기능, 화면 상하 반전, 모션 트래킹과 감지 알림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특히 모션 트래킹 성능이 좋은데요. 움직이는 물체를 굉장히 잘 따라가며 촬영해줍니다. 정말 민감하게 반응해요. 그렇다면 어두운 밤에는 어떨까요? 오, 선명하다. 개인적으로 파인뷰 CCTV의 강점은 밤에 발휘된다고 생각하는데요. 깨끗한 화질과 빠른 반응, 그리고 감지 성능을 자랑합니다. 트래킹도 잘 되나 해볼까요?
어우. 브랜드사에 따르면 Auto Night Vision IR이라는 기술이 적용됐다는데 밝고 깨끗한 화면을 확인 및 녹화할 수 있습니다. 몇인지도 알겠네요. 오케이. 파인뷰 K90 CCTV였습니다. 고화질 화면과 뛰어난 tracking 기능, 지정된 기기만 저장 영상을 시청할 수 있게 하는 보안 기술 등이 인상적인데요. 이건 개인 의견인데 낮도 좋지만 특히 밤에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밤 화면이 부엉이 눈마냥 선명한 게 진짜 마음에 들어요. 여기에 AI tracking 기능과 감지까지 더하면 밤에 누가 뭐 하는지 또 뭘 했는지 제대로 알 수 있겠죠? 수면 중 뒤척인 횟수와 시간대까지 확인할 수 있다는 수면 모드가 괜히 들어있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좋은 기술 활용해야죠. 전체적으로 좋은 스펙을 가진 어두운 실내에서 성능을 발휘하는 CCTV니까 본인의 취향 또는 쓸모에 맞다 싶으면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